네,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같이 볼 자료는 필리핀에 대한 건데요. 특히 밤문화하고 또 안전하게 환전하는 방법, 여기에 좀 초점을 맞춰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딱 알아두면 좋을 그런 핵심 내용만 뽑아서 뭐랄까 현지 전문가랑 같이 여행 준비하는 느낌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먼저 필리핀의 밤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자료를 보니까 필리핀의 진짜 매력 중 하나가 해가 진 뒤에 나온다고 하네요. 도시마다 그 밤의 얼굴이 다르다는데 마닐라부터 한번 보죠. 그 보니파시오 글로벌 시티 아시죠? BGC. 거기 세련된 루프탑 바나 클럽들. 또 마카티 포블라시오는 되게 트렌디하고 말라떼는 좀 더 전통적인 분위기라는데 와, 정말 다양하네요. 그죠?
네, 맞아요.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건 그냥 다양하다 이게 아니라 마닐라라는 도시 하나에서 이렇게 다른 취향을 다 만족시키는 밤문화가 있다는 점이에요. 뭐 BGC처럼 아주 현대적인 공간부터 말라떼처럼 좀 오래된, 어떻게 보면 약간 날것 같은 그런 유흥가까지 공존하는 거죠. 이게 도시의 여러 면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냥 장소만 쭉 나열한 게 아니라 그 안에 도시 이야기가 담겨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럼 다음은 앙헬레스 클락 지역인데요. 여기는 필즈 애비뉴, 뭐 워킹 스트리트, 여기가 중심이라고 하고 밤에는 진짜 열기가 느껴진다 뭐 이렇게 표현되어 있네요. 고고바나 KTV, 스포츠바 같은 옵션도 많고 전 세계 사람들이 막 모인다는데 이 지역은 왜 이렇게 좀 특정 엔터테인먼트에 집중된 건가요?
아, 거기는 좀 역사적인 배경이 있어요. 특히 예전에 미군 기지가 있었잖아요. 그거랑 관련해서 특정 형태의 유흥지구가 집중적으로 발달한 곳이죠. 그래서 필즈 애비뉴 같은 곳은 그런 맥락을 좀 이해하고 봐야 합니다. 네, 아주 특화된 곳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하, 그렇군요. 세부는 그에 비하면 좀 더 여유롭고 캐주얼하다고 하네요. 망고 스트리트나 IT 파크 근처에서 바, 클럽, 야시장 같은 걸 즐길 수 있다고요? 그리고 밤의 즐거움에서 이걸 빼놓을 순 없죠. 먹거리, 발롯, 아시죠? 그 부화 직전 오리알을? 그리고 이수라고 닭이나 돼지 내장꼬치. 이런 길거리 음식부터 아도보, 시니강, 레촌 같은 전통 요리까지. 자료에 이런 말이 있어요. 여기서 식사는 단순한 끼니가 아니라 하나의 경험이다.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네, 특히 밤에 먹는 길거리 음식 있잖아요. 이건 그냥 배 채우는 걸 넘어서 필리핀 사람들한테는 되게 중요한 사교 활동이고 또 문화 그 자체거든요. 밤늦게 친구들하고 아니면 뭐 동료들하고 길거리 음식 파는 데 모여서 얘기 나누고 그러는 게 아주 흔해요. 그러니까 진짜 현지인처럼 어울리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 중 하나죠.
와, 듣기만 해도 재밌네요.
필리핀의 밤을 제대로 즐기려면 이런 경험도 중요하지만 또 현실적인 준비, 특히 돈 관리가 정말 중요하겠어요. 그래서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죠. 여러분, 돈 안전하게 환전하는 방법. 이거 진짜 중요하잖아요. 자료에서도 흔히 새는 방식들이 위험하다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핵심은 단순히 어디서 바꾸냐 이게 아니고요. 누구랑 어떻게 거래하냐는 거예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예를 들어 공항 환전소 안전하긴 하죠. 근데 수수료가 너무 높아요. 자료 보면 100만 원 바꿀 때 막 15만 원까지도 손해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게 사실 호텔방 업그레이드 하거나 아니면 진짜 괜찮은 식사 한 끼 할 수 있는 돈이잖아요. 무시 못하죠.
15만 원이요? 와, 생각보다 크네요. 그럼 반대로 길거리 환전상은요? 환율은 좋다고 들은 것 같은데.
아, 그게 제일 위험합니다. 환율 좋아 보여도 절대 속으면 안 돼요. 자료에도 나오는데 뭐 친절해 보여서 믿고 지갑 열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받은 돈 반이 가짜더라. 이런 경험담도 있어요. 그냥 지갑 꺼내는 순간 표적이 될 수도 있고요. 정말 조심해야 돼요.
헐, 진짜 위험하네요. 그럼 공항도 안 되고 길거리도 안 되면 도대체 어디서 해야 안전하고 또 합리적일까요? 자료에서 추천하는 방법이 있나요? 그냥 환율만 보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자료에서는 검증된 사설 환전소, 그리고 이 환전소랑 연결해주는 신뢰할 수 있는 중개인을 추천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연결만 해주는 게 아니라 이 세 가지 기준을 꼭 확인해야 한다는 겁니다. 첫째는 명의일치 확인이에요. 돈 보내는 사람이랑 현지에서 돈 받는 사람 이름이 반드시 같아야 하고 기록이 남는 방식이어야 해요. 만약에 뭐 입금 확인이 늦어진다면서 다른 계좌로 보내달라 이러면 거의 사기니까 바로 거래 멈춰야 하고요.
아, 명의일치랑 기록. 네네.
둘째는 안전한 환전 장소예요. 거래는 무조건 호텔 로비나 내부, 뭐 VIP 라운지, 아니면 CCTV 있는 보안구역, 공식 사무실 이런 안전한 곳에서만 해야 돼요. 차 안이나 어두운 골목, 심지어 그냥 일반 카페 같은 데서 만나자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장소도 정말 중요하군요. 네.
그리고 셋째는 지속적인 관리와 소통인데요. 이게 뭐냐면 단순히 돈만 딱 바꿔주고 끝나는 사람이 아니라 현지에 좀 오래 살면서 여행자 상황을 잘 이해하는 사람. 그래서 필요하면 뭐 공항 픽업이나 호텔 연결 같은 다른 도움도 줄 수 있는 좀 전문가 수준 에이전트랑 연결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야 진짜 안심할 수 있어요.
분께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필리핀 여러 도시의 그 다채로운 밤문화부터 시작해서 여행에서 정말 필수적인 안전한 환전 방법까지 쭉 살펴봤습니다. 마닐라 BGC의 화려함 뒤에 숨은 이야기라든지 또 길거리 환전이 얼마나 위험한지 같은 그냥 겉으로 보이는 정보 너머의 현실을 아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었죠.
네, 그렇죠. 화려한 밤의 유혹하고 또 그 이면에 있는 현실적인 위험, 특히 돈 문제. 이 둘 사이의 대비가 참 인상적인 것 같아요.
결국 양쪽 다 현지 상황에 대한 좀 깊은 이해가 필요하다는 걸 보여주죠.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볼게요. 이렇게 밤문화나 환전 같은 좀 구체적인 현실을 아는 것이 그냥 예쁜 사진만 보여주는 관광 책자만 보는 거랑 비교했을 때 말이죠. 여러분이 어떤 장소를 경험하고 또 인식하는 방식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정말 정보에 기반한 그런 진짜 여행을 위해서 우리가 혹시 놓치고 있을지도 모르는 또 다른 숨겨진 현실들은 뭐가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